반갑습니다. 적토마입니다. 일단 저는 전문 트레이더가 아니고 전업 투자자도 아니며 전문가도 아닙니다. 저는 그냥 일반인이며 직장인입니다. 이 방법은 제가 지난 몇 년간 손실을 많이 보고 제 나름대로 터득한 방법이니 제가 설명하는 부분은 지극히 개인적인 견해이며 저를 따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직장인인 제가 어떻게 종목을 선정하고 어떻게 매수를 하는지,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별건 없습니다. 저는 일단 중장기 포지션을 가지고 있고 목표 수익률은 때마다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사이 수익률을 보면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라는 종목을 이월 이십육일 이날, 이날 종가로 매수를 했고 아직까지 보유 중입니다. 운이 좋게 합병 소식이 있어서 급등을 했습니다. 급등 최고점에서는 약 수익률이 칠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갔었고 저는 그걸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팔고 싶었지만 재료가 아직 살아있다고 생각을 해서 보유 중이고요. 반을 팔까 하다가 오백만 원 정도만 매수를 했기 때문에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존버하는 마음으로 버텼습니다. 어, 결과는 처참하죠. 지금은 약 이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 중에 있습니다. 중요한 건 제가 왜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를 매수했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당연히 합병할 거란 걸 알고 매수를 하지는 않았겠죠. 그렇다면 저 같은 경우 이 종목을 선정할 때 어떻게 선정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종목을 선정할 때 이 최고점, 최고점으로부터 긴 하락이 나오고 하락의 끝, 끝에서 긴 횡보를 하는 종목을 주로 선정을 합니다. 그 중에서 이 긴 횡보를 하는 동안 이렇게 거래량들이 터진 구간이 적어도 세 군데 정도 이상 나오면 그 종목에 대해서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이십일선 근처에서 움직이고 세 달 이내에 거래량이 터지고 그 다음에 거래량을 동반한 긴 양봉이 나오면 차트상 제가 원하는 종목이 됩니다. 그렇다면 저는 매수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 보는 게 재무제표입니다. 재무제표 같은 경우에는 자세히는 보지는 않고 어, 영업이익이라든지 전년 대비 흑자 전환 이런 것만 보는데요. 저는 이 흑자 전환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물론 재무제표라는 게 지난 과거의 표지만 제 나름대로 방법이기 때문에 굳이 신경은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저게 제가 이 종목을 매수를 하고 잠을 잘 잘 수, 잘 수 있게 하는 기준 중에 하나입니다. 이 모든 삼박자가 맞아 떨어지면 매수를 진행을 하고, 매수 방법은 삼 분할로 매수를 진행을 합니다. 상승할 때, 상승했을 때에는 불타기를 하지 않고 목표 수익률, 목표 수익률이 오면 매도를 하고요. 하락했을 때에는 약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손실 중일 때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고, 어, 분할 매수는 최대한 세 번까지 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 분석을 믿고 기다리는 방법입니다. 저는 직장이기, 직장인이기 때문에 하루하루 등락률에 신경을 쓰지 않다 보니 제 분석을 더욱더 믿고 기다리는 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지금까지는 운이 좋아서 분할 매수를 한 번 정도만 하면 반등을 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어, 그래서 이제 꾸준한 수익이 발생을, 발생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좋은 종목이라는 거는 제가 어떠한 종목을 매수를 하고 나서 잠을 잘 자면 그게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매수 후에 주가가 오르면 언제 떨어질까 조급해하지 않고, 반대로 내려갔을 때 이게 과연 오를 수 있을까? 겁을 먹지 않는 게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제가 에이프로젠 KIC를 매수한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좋은 견해가 있으면 알려주십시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